어제 선출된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의 첫 기자간담회. 비상계엄 선포는 분명 잘못된 것이지만 위헌 여부는 헌법재판소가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대통령에게 지난달 국회를 통과한 국회법 등 6개 법안에 대해 재의요구권, 즉 거부권을 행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난 11월 28일 본회의에서 거대 야당의 일방 폭거로 처리되었습니다. 대통령의 재의요구권 행사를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그럴 권한이 윤 대통령에게 있다고 생각하냐는 질문엔 법적으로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대통령이 사임하거나 탄핵소추 결정이 나기 전에는 엄연히 법률적으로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그거는 뭐 자명한 사실 아닙니까?
탄핵안 표결에 대해 당론은 여전히 반대라면서도 강제할 방법은 없지만 당론을 따라달라고 의원들에게 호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대통령 2차 탄핵 소추안 표결 이후 모든 상황에 대비해 국정 위기와 당내 혼란 수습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민주당 일방적인 요구에서 국회 의사 일정을 잡고 있는데 의장께서 중심을 잡고 공정한 국회 운영을 해달라는, 그리고 지금이 헌법 개정할 수 있는 적기다. 헌법 개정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해달라. 그렇게 두 가지 요청을 드렸습니다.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